배우 현빈과 손예진이 함께 미국으로 여행을 떠났다는 루머에 양측이 사실이 아니다라고 부인한 가운데 강소라와의 결별 이유도 새삼스레 재조명되고 있다. 손예진 소속사 MS팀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는 10일 손예진은 현재 혼자 미국 여행 중이라면서 원래 혼자서 여행을 잘 다닌다고 현빈과의 동반 여행설에 선을 그었다. 그러면서 손예진의 부모님은 한국에 계신 상태인데 미국에서 함께 식사를 했다는 건 말이 되지 않는 상황이라고 덧붙였다. 현빈 소속사 바스트 엔터테인먼트 관계자 역시 이날 현빈이 스케줄상 해외에 있는 것은 맞지만 이번에 불거진 이야기는 사실무근이라고 일축했다. OS. 한편 손예진과 현빈의 여행설에 현빈의 공개 연인 강소라와의 결별 이유도 다시 주목을 받고 있다. 현빈과 강소라는 2016년 12월 열애를 공식 인정한 이후 약 1년 만에 선후배 사이로 돌아가게 됐다. 현빈과 강소라는 바쁜 스케줄 탓에 자연스럽게 헤어진 것으로 알려져 있다. 배우 현빈과 손예진의 열애설이 10일 오후 확산하면서 현빈의 연인이었던 배우 강소라에 대한 궁금증도 함께 커지고 있다. 현빈과 강소라는 2017년 말 결별, 선후배 사이로 돌아갔다. 공개 연애 1년 만이었다. 강소라는 영화 자전차왕 엄복동을 촬영 중이다. 배우 비가 주인공 엄복동 역을 맡고 강소라는 역시 주연인 김영신 역을 맡는다. 현빈과 열애, 결별로 화제를 모은 강소라의 근황이 이목이 모인다. 지난달 31일 강소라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샵 Happy New Year, 샵 Happy New Year 샵 2019 샵 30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강소라는 밝은 얼굴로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다. 특히 더욱 예뻐진 비주얼과 사랑스러운 표정이 시선을 모은다. 한편 강소라는 과거 현빈과의 열애로 큰 화제를 모은 바 있다. 그러나 두 사람은 지난해 12월 결별을 인정하며 연인 사이를 정리했다. 결별 이유는 서로 바쁜 스케줄로 인해 자연스럽게 헤어진 것으로 알려졌다. 1990년 2월 18일생인 강소라의 나이는 올해 30세이다. 톱스타 커플이었던 배우 현빈과 강소라가 작년 12월 공개 열애를 마침표 찍으면서 팬들의 아쉬움을 자아내었다. 두 사람의 공개 열애는 국내뿐만 아니라 국외에서도 엄청난 화제를 모았던 커플이며 잘 어울리는 선남선녀로 많은 팬들의 응원을 받았다. 그렇다면 두 사람이 만나게 된 계기와 이별 이후 나이 차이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다. 먼저 두 사람은 강소라가 소속사를 옮기는 과정에서 현빈에게 많은 도움을 받으며 만남이 시작되었다. 그러다 자연스럽게 연인으로 발전되었다고 한다. 강소라는 육감적인 몸매로 많은 남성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여성들의 워너비 몸매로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다. 현빈과 강소라의 나이 차이는 8살로 현빈이 1982년생으로 올해 37살, 강소라는 1990년생으로 올해 29살이다.
8살이라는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아름다운 커플로 많은 팬들의 응원을 받으며 열애를 숨기지 않고 당당히 밝히면서 공개 열애를 하였다. 하지만 1년이 지난 뒤 작년 12월 현빈과 강소라는 이별을 공식 발표한다. 이별 이유는 너무 바쁜 스케줄로 만남의 횟수가 줄어들면서 자연스럽게 헤어졌다고 한다. 이미 강소라는 언론에 보도되기 전 주변 지인들에게 현빈과의 이별을 이야기하였다고 한다. 현빈과 강소라는 작년 초부터 쉬지 않고 국내부터 해외까지 드라마, 영화, CF 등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다. 그래서 만남의 횟수가 너무 작아지다 보니 보통 연인들과 같이 자주 보지 못하게 되다 보니 이별을 하게 되었다고 한다. 약 1년의 열애 끝이 이별한 강소라와 현빈은 좋은 동료로 지내고 있으며 계속해서 활발한 작품 활동을 할 예정이라고 한다. 현빈은 이미 공개 열애를 3번이나 하면서 솔직하고 당당한 열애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다. 얼마 전 박근혜 전 대통령의 이상형으로도 지목되면서 많은 관심을 받았던 현빈은 현재 구체적인 작품 계획은 없으나 SNS를 통해서 근황을 알리고 있다. 앞으로 두 사람의 활발한 활동과 좋은 소식 기대하겠다. 공개 열애 중이었던 현빈 강소라 커플이 1년 만에 결별을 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많은 사람들의 왜 결별하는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 8일 오후 현빈과 강소라 소속사 측에서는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확인 결과 두 사람은 서로 바쁜 스케줄로 인해 최근 자연스럽게 결별하게 된 것이 사실이다라고 밝히면서 많은 팬들의 아쉬움과 안타까움의 말들이 전해지고 있다. 양측에서는 서로를 응원하는 좋은 선후배로 남기로 했다고 한다. 앞으로도 현빈과 강소라 두 사람의 활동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린다고 전했다. 현빈과 강소라는 지난해 12월 공개적으로 열애 사실을 인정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이목이 집중되었다. 하지만 서로 바쁜 스케줄로 인해서 만나는 횟수도 줄어들면서 자연스럽게 결별에 이르게 됐다고 한다. 지난 2002년 데뷔한 현빈은 드라마 내 이름은 김삼순과 시크릿 가든 등을 통해 많은 사람들의 사랑과 팬을 확보했으며 최근에는 영화 꿀을 통해서도 스크린에 볼 수 있는데 정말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다고 한다. 강소라는 지난 2009년 영화 4교시 추리영 역으로 데뷔를 하면서 영화 써니, 미생 등을 통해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은 바 있으며 최근에는 드라마 변혁의 사랑을 통해서 만날 수 있다고 한다.